나보다 한 수 더 뜨네.
그래서 덕수님이 이렇게 공연을 보다가
아, 그러셨구나. 어이, 진짜 환영해요. 우리 저를 튼 스님 때문에 제가 있잖아요. 이 멘트 거리가 생겼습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, 대단한 분과 같네요.
아유, 아유, 우리 달콩님 나왔군요. 아, 나 혹시 또 어젯밤에 또 추운데 얼으셔갖고 또 몸도 못 녹이셔 못 나오신 줄 알았더니, 아, 컨트리 가이드 정가 나고 사범이래. 아, 어떡해. 내가 삥 뜯는 정가 사범이라고요. <laughs> 아유, 참말로 미치겠다. 아휴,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직업이 많다고.
아, 지나간 직업이요.
<laughs> 근데 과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맞아, 맞아. 지금 현재가 중요한 거지. 과거는 과거일 뿐이에요. 그렇지, 따지고 그러세요. <laughs>
도박은 안 한다고요? 도박은 안 했어? 가만있어, 도박? 도박? 도박 찔렸나? 찔리는 데가 있나?
아니, 내 이거 저 고스톱도 잘 쳐요. 우리 고스톱 한번 칠까요? <laughs> 강박에 피박에 잡는 건 전 선수예요. <laughs> 어떻게 하셨을까? 내 전문가라 했잖아요. 타짜라고 했잖아요. 거기.